네, 이번 시간은 C코드, G코드, G 세븐 코드를 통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습 일 번은 C와 G를 네 번씩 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코드 네 번, G코드 네 번 반복 연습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네, 이번에 두 번째 연습은 C코드와 G 세븐의 연습인데요. C코드를 위와 밑을 넓혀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C를 잡았던 걸 위로 하나씩 올려주고 첫 번째 손가락을 하나 내려주면 위 밑으로 쫙 이렇게 벌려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C코드 G 세븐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자, 세 번째 연습은 G, C, D 세븐, G가 되겠습니다. 네 개씩 연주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G, 둘, 셋, 넷, C, 둘, 셋, 넷, D 세븐, G 한 번 더. 네, 이런 식으로 연습을 C와 G와 G 세븐을 완벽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연습을 할 때 항상 소리는 정확히 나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나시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연습 체크 부탁드립니다.